빠지면 새로 만들면 되고.
그 누가 잊어먹으면 어쩌노?
Mantap.
여기는 긴 그런 양식하는 것 같다, 그치? 깨끗한가 봐.
아, 저기는 그래.
Smell.
그래도 깨끗한가 보다, 그죠?
응.
Wis, agak <laughs> Salah kayaknya kayak saya kurang kayaknya.
아, 해풍이 지대 높고 해풍이 세네.
Udah lelah.
어, 흔들린다.
바다 바람, 어, 바다 바람이 세.
Jangan begini ya.
흔들린다.
자기야, 그러면 안 돼, 옆에.
Video tolong aku deh.
찬바람 들어갔다.
Video ya. Ya.
해풍이 불잖아.
아,
어.
아, 에어컨, 에어컨?
여기 에어컨 아니다. 바람이다.
바람이, 바다 해풍이 해풍.
Mantap.
아,
Busan Air hmm, Cruise.
바다가 항상 해풍이 이거든.
이쪽에 가려니까 재미없죠? 이쪽 땡길까?
Oke.
아니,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앉을래? 괜찮아요?
<laughs> Ya ini aja lah.
재미없을 것 같은데.
<laughs> Mantap.
뭐 재미없어.
그래? 그러면 재밌는 포즈를 한번 찍어줘야지.
Uh, turun ke bawah itu.
음,
Mantap deh.
아, 어지럽다.
Banget ya.
아, 아, 저 여기서 보면 엄청 예쁘잖아.
응?
그리고 주차장도 여기서 보면 좀 쑥 안 예쁘나?
응.
그지?
음.
우와.
아, 아 갈라리 좋아, 이게 저게.
맞아.
<laughs> 제가 갈라리 저러더라.
천
아, 참내. <laughs> 섭도 뭐 봐라.
그 한 바퀴밖에 안 돌잖아. 지금 몇 발짝 안 되잖아.
그래.
Nggak juga ya.
저걸 어째 천 원 주고 가노? 아이고 참.
저런 거 서비스 나놔야지. 저걸 돈 받으면.
서비스? 아닌데. 요즘 오면 뭐지, 돈
아휴, 오백 원이라도 아깝다. 씨.
응?
아니 우리가 이걸 타고 왔잖아. 케이블 타고 왔는데.
그게 그 케이블값도 그런 것도 아닌데 거기에 다 포함을 시켜야지. 그걸 또 따로 돈 받고, 아, 진짜 그건 아니다.
그래.
영도가 구청이다.
완전히 도둑놈이다.
아니, 돈 천원이면 의무 아무건 아닌데
도둑놈.
영도 구청에.
기분상 문제야, 기분상.